역시 최선두까지 아직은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저 구간 밤째 uphill 구간까지 가는 구간까지 아직 14km 구간 안에 최선두까지 합류를 하지 않으면 오히려 밤째 이후에 독주를 할 때 아주 위험한 추월을 하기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구간이 바로 내장산 터널으로 가는 그 uphill인데요. 그 구간 이전에 빠르게 선두를 잡아야 되는 그런 목표를 두고 아주 살쾡이 1번 자세로 류금찬 선수 60 이상의 속도로 아주 빠르게 내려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양내리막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속도가 아주 잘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많은 라이더들이 공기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는 포즈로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역시나 이제 최선두 앞쪽으로 지나가면 갈수록 역시 많은 인원들의 그룹은 이제 와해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빠른 속도로 인해서 그룹이 산산조각 나가 있습니다. 왼쪽에 역시 내리막에서 강점을 보여줄 수 있을 만한 그런 퍼포먼스 외형을 보여주시는 라이더가 잠시나마 그룹을 잠시 끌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 류금찬 선수 매우 마른 몸으로 이 와류를 최대한 이용하고 다시 본인이 앞쪽으로 나와 파워풀한 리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오르막 구간 류금찬 선수 팀 머신의 정말 머신 같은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류금찬 선수입니다. 그룹에 다시 큰 그룹을 하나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그룹도 상당히 크지만 아직은 선두 그룹이 아닌 걸로 판단되고요. 역시 팀 머신의 같은 동료를 이제 만났습니다. 같이 가자 라고 얘기했죠. 역시 이제 팀원을 만났기 때문에 최선두까지 역시 교대를 할 수 있는 인원이 한 명 더 추가됐기 때문에 훨씬 더 용이하게 앞쪽으로 이동하는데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9.2km 구간 <clears throat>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앞 그룹을 한 명 한 명 잡아나가고 있고요. 55의 속도로 한 명 한 명 잡아나가고 있는 김동철 선수. 이번 2023 내장산 그란폰도 전체 1, 2회 영상을 여러분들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역시 아까 합류했던 팀 머신의 팀원들이 앞쪽으로 나와주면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최선두 앞쪽 두 명은 팀 머신의 류금찬 선수의 동료이고요. 바로 앞에 이 선수가 바로 류금찬 선수죠. 류금찬 선수의 바로 앞에 있는 라이더는 같은 팀 머신의 라이더는 아니지만 최선두까지 그리고 1위 그룹을 잡는 데까지, 최선두를 잡는 데까지 도움을 주기 위해서 역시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팀플레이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천군만마를 얻게 된 바로 류금찬 그리고 김동철 선수입니다. 역시 아까 그룹에 동료들이 없었을 때만 해도 류금찬 선수와 김동철 선수 둘이서 많은 힘을 그대로 바람을 맞아가면서 달려나갔어야 되는 거에 비해서요. 역시 류금찬 선수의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믿고 앞쪽에서 그룹을 이끌어 바람을 막아주면서 달려줬기 때문에 더 빠르게 충전을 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9.2km부터 지금 1.2km 정도를 그나마 힘을 세이브했던 상황이고요. 이제 류금찬 선수가 힘을 아껴놓은 류금찬 선수, 김동철 선수가 다시 앞 그룹을 잡기 위해 달려나갑니다. 이제는 앞쪽에 와류를 이용할 수 있을 만한 그룹은 없습니다. 다시 최선두까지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강하게 아주 빠르게 잡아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앞쪽은 텅 비어있는 상황. 류금찬 선수의 교대 이후에 김동철 선수 역시나 파워를 떨어뜨리지 않고요. 350에서 390W 사이를 넘나들면 파워로 리딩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강력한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라이더. 역시 교대를 하자마자 팀머신의 팀원들 다시 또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선두는 팀머신의 팀 동료는 아니지만 아주 저지의 색상이 그대로 팀머신의 팀원인 것 마냥 아주 잘 어울리는 우리 그룹에서 도움을 주셨던 라이더입니다. 감사하고요. 1767번으로 보이시네요. 이제 팀머신의 3명의 트레인이 앞쪽으로 달려나갑니다. 팀머신, 정말로 팀 이름에 맞게 머신 같은 리딩을 해주고 있는 3명의 류금찬 선수의 동료이자 아주 강력한 팀 중에 한 명, 팀 머신이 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좌측으로 커브를 돌고 있습니다. 역시 최선두까지는 이 그룹 안에서 모두 다 떨어져서 이제 몇 명이 남지 않았던 상황이고요. 정말로 이 팀원들이 없었다면 아마도 최선두 그룹까지 잡는데 류금찬 그리고 김동철 선수가 많은 힘을 또 따로 썼어야 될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랬다면 아마 이 그란폰도 마지막 구간에서는 힘이 많이 빠졌을 텐데요. 역시 팀머신의 서벨로 S5를 타고 있는 팀원 너무나 감사합니다. 역시 교대 이후에 역시 강한 파워로 계속 리딩을 이어가지고 있는 팀머신의 트레인입니다. 역시 팀머신 아주 멋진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앞쪽에 있는 라이더입니다. 아주 에어로하고 상당히 길쭉길쭉한 모습. 조금은 힘겨운지 앞쪽으로 이동을 요청했고요. 김동철 선수가 다시 앞쪽에 있는 팀머신에 아주 강력한 말을 잡는데 성공하고요. 이제 우리는 최선두를 향하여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이제 한두 명의 라이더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 라이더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는 팀머신의 트레인입니다. 한 명, 두 명 계속 잡아가지고 있는 상황. 정말로 큰 힘이 되어주고 있네요. 12.3km까지 달려오는 중에 대략 한 대부분 2, 3km 정도를 교대를 받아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로 큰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선두까지 정말로 팀 머신의 이 트레인이 가장 많은 역할을 또 하지 않았냐라고 생각되는데요. 이제 곧 있으면 저 앞쪽에 산 있는 저 앞 그룹이 보입니다. 바로 저기가 최선두 그룹입니다.
거의 최선두 그룹까지 13.3km 구간, 정말 서두에 말했듯이 이 내장산 터널 구간 전에 잡아야지 될 거라고 했는데요. 그 구간에서 드디어 앞 선두를 잡았고요. 13.5km 구간에 있는 이 구간에서 드디어 최선두에 안착합니다. 김동철 선수와 류금찬 선수가 드디어 최선두에 안착하는데 거기에 큰 도움을 줬습니다. 왜냐하면 9km에서 아마도 그 팀원들이 없으면 이 13.6km 구간까지 또 김동철 그리고 류금찬 선수 두 명의 라이더가 최선두를 잡기 위해서 교대를 했어야만 했을 텐데요. 역시 강력한 팀워크가 있었기 때문에 4km 구간을 그래도 김동철 그리고 류금찬 선수가 쉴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 세이브했던 힘을 드디어 이 내장산 터널, 아직 언덕이 시작되지 않았는데 이 터널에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바로 그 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고요. 이제 올라갈 곳은 내장산 터널입니다. 아주 짧지만 820m죠. 하지만은 7.2%, 아까 5.8%의 uphill과는 조금 다른 아주 강력한 경사도가 우리들을 맞이할 예정이고요. 그 구간에서 역시 그룹은 갈기갈기 찢어질 거라고 판단됩니다. 이 구간은 저희 <coughs> 팀 저서에서도 상당히 훈련 코스로 많이 달렸던 내장산 코스입니다. <coughs> 깔딱고개이지만 경사도가 점점 가면 갈수록 상당해집니다. 11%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400W 이상을 써 나가야지 이 구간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이 구간, 아주 빠르게 달려나가고 있는 최선두의 라이더들, 이 구간 종합 3위의 속도를 냈네요. 아주 빠른 속도로 달려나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날 콤 같은 경우에는 다 2분 11초, 김원 선수, 김동철 선수 여기 전부 다 지금 바로 교대하고 앞으로 나오는 선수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원펌의 김원 선수입니다. 김원 선수, 김동철 선수 모두 다 이 구간에서 콤을 오늘 이 거리에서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른 속도로 내장산 터널 구간, 역시 이 전까지 이 구간을 반드시 똑같이 넘어왔어야 된다라고 했던 그 구간까지 함께 넘어왔고요. 이제 그룹에서 갈기갈기 최선두는 이제 아주 소규모로 이루어질 거라고 판단되고요. 이 소규모의 인원 중에서 우리 전체 1등이 나올 텐데 이미 스포를 했던 만큼 이 구간 과연 얼마나 몇 명의 라이더나 이 그룹 선두 그룹에 남아 있을지, 바로 이곳에 2023년 내장산 그란폰도의 주인공이 있고요. 바로 그 최선두 그룹을 함께 달렸던 라이더들과 바로 내장산 터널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최선두까지 넘어가고 나서 여전히 거리는 상당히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강도 높게 그대로 진출하는 라이더는 없는 상황. 정말로 최선두까지 허겁지겁 달려왔고 그 중간에 역시 팀머신의 팀워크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달려오지 않았나 싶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